크리스마스이브, 우크라이나는 어떤 미사일보다 강한 메시지를 크렘린에 보냈습니다. 삼 년 동안 러시아 장교들은 우크라이나 포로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지르라는 명령을 받아왔습니다. 여기에는 고문, 전기 충격, 가짜 처형이 포함됐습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서 더러운 짓을 하고 모스크바로 돌아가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젯밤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잘못 생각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충격적인 작전으로 이 전범들 중 두 명이 러시아 수도 한복판에서 암살당했습니다. 하지만 푸틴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그들이 죽은 사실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죽었는가입니다. 이 공격은 러시아 장군이 불과 이십사 시간 전에 폭사당한 바로 그 주차장에서 일어났습니다. 러시아 보안 기구는 완전히 마비되었고 심지어 그들의 최고 선정아들조차도 힘든 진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지휘관들은 이제 자기 집보다 전선에 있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그럼 먼저 정의가 실현되는 모습을 살펴보죠. 바로 그 범죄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여러 국제조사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포로와 민간인을 상대로 조직적으로 전쟁 범죄를 저질렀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 범죄에는 고문, 전기 충격, 심한 구타, 가짜 처형, 성폭력, 굶주림, 의료 지원 거부, 장기간 외부와의 연락 두절 상태로 구금하는 행위 등이 포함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포로들과 민간인들은 지하실, 감옥, 임시 구금시설 등에서 구금되었으며 그곳에서는 학대가 예외가 아니라 일상적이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유엔, 국제앰네스티, 휴먼라이츠워치 모두 이러한 대우가 제네바 협약을 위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행위가 광범위하고 조직적으로 이루어져 단순 전쟁 범죄를 넘어 인도에 반하는 범죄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러시아군 전체에 걸쳐 일관된 패턴을 보여주며 단 하나의 사실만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크렘린에서 직접 내린 명령입니다. 자, 젤렌스키는 푸틴에게 범죄자들에게 정의가 실현될 것이라고 약속했고, 보세요. 젤렌스키는 그 약속을 아주 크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 우리는 러시아 장군이 모스크바 한복판에서 대낮에 암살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 전쟁 범죄를 저지른 두 명의 러시아 장교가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여기 한 러시아 목격자가 이 작전이 어떻게 진행됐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들었어요. 둘째 날 밤 절반을 그곳에서 보냈고 저녁에 앉아 쉬었어요. 창밖을 내다봤는데 어딘가에서 무언가가 쾅 하는 소리를 듣고 봤어요. 며칠 전 들은 소리와 비슷했지만 자동차 소리가 더 조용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쪽 현장 쪽을 바라봤어요. 그 전에 경찰과 관련해서 무슨 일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십이월 이십삼일 밤과 이십사일 사이에 모스크바에서 폭발이 있었습니다. 그 폭발은 최근에 사라사보 장군이 살해된 바로 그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던 경찰 차량을 노렸습니다. 실제로 이 차량은 그 장소에서 불과 삼백 미터, 약 천 피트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초기 보고에 따르면 차량이 주차되어 있을 때 행인이 차량 창문을 통해 폭발물을 던졌다고 합니다. 경찰관 두 명을 포함해 세 명이 사망했고 한 명은 위중합니다. 사망한 두 경찰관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번 전쟁 중에 저질러진 가장 끔찍한 범죄들 중 일부의 책임이 있었습니다. 여기엔 우크라이나 전쟁 포로 고문도 포함됩니다. 세 번째 사망자는 창문으로 폭탄을 던진 사람이었습니다. 조사관에 따르면 주민들은 폭발 전 근처에서 마스크와 후드를 쓴 남성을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사관들은 폭발 현장 근처에서 폭발하지 않고 버려진 또 다른 수제 폭발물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사전에 계획된 작전이었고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즉, 러시아의 수도이자 가장 안전한 도시인 모스크바에서도 러시아 전범들은 더 이상 정의의 망치로부터 안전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건 저만 하는 말이 아닙니다. 러시아 선정화들조차도 공개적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러시아에서 가장 큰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대표적인 러시아 선정화 중 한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어제 그는 러시아 장군들이 이제는 모스크바의 자기 집보다 전선에서 더 안전하다고 말했습니다. 제 말을 믿지 못하겠다면 직접 들어보세요.
일 년 가까이 살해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 년 사이 세 번째 러시아 장군을 사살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장군들을 막사로 이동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계속 똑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돈이 없습니다.
사미르, 너는 그랬어?
수년 동안 러시아 장군들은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들은 여러 아파트나 다차, 별장을 이리저리 옮겨 다닐 수 없습니다. 그들은 매우 소박한 차를 몰고 다니며 경호원을 고용할 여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직 우리 요원들이 집에 있을 때 어떻게 보호할지에 대한 방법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절대.
알고 보니 그들이 전선보다 집에서 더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이 장군이 어디에 사는지, 무슨 차를 타는지, 그리고 그의 일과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를 넘긴 겁니다. 이 사람들 모두 공개적으로 교수형에 처해질 건가요? 아니요. 사실상 우리와 서방과의 관계에서 그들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외의 모든 것에서도요.
러시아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점에서 그는 옳았습니다. 실제로 푸틴이 구축한 시스템은 스스로를 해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한번 보시죠. 러시아에서 그 시스템이 자멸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 참가한 인물이 처음으로 반역죄로 기소됐습니다. 법원에서는 스물여섯 세 안톤 쿠르투바의 사건을 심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와 싸운 사람이 반역죄 재판의 피고인이 된 첫 번째 알려진 사례입니다. 쿠르는 체제 전형적인 산물입니다. 십 대 시절부터 그는 충성스러운 푸틴주의자이자 애국자였습니다. 영가드의 활동가였으며 친크렘린 프로젝트에 참여했고 붉은 광장에서 비도덕적 연대 행진에도 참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그는 점령군으로 전선 전차 여단에서 복무했고 의식적인 복무로 표창도 받았습니다. 인권 옹호자에 따르면 이상의 모든 내역은 현재 공식 정부 웹사이트에서 삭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러시아에서는 최소 사백육십팔 명 이 반역 및 간첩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이는 현대 전체 시대를 통틀어 기록적인 수치입니다. 이러한 모든 사건은 유죄 판결로 끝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단 한 번 무죄 판결이 있었습니다. 음, 이 사실은 두 가지를 말해줍니다. 러시아 검사들이 정말 일을 잘하든지 아니면 전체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무고한 사람들을 굴락으로 보내도록 조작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런 반역죄 사건이 늘어나는 이유는 러시아인들이 푸틴의 전쟁에 의문을 갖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크렘린이 제공한 데이터에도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크렘린의 거짓말 자체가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매년 연말이 되면 크렘린은 기록적인 동원령을 발표합니다. 그들은 많은 러시아인이 자발적으로 입대했다고 발표합니다. 그들은 오십만 또는 사십만 러시아인이 자원했다고 말하며 실제 전선에서 싸우는 인원도 발표합니다. 올해는 약 칠십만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사상자 수를 발표했는데 그 숫자가 잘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실제로 싸우는 사람들 말이죠. 게다가 사상자 수는 대략 군대에 입대한 사람 수와 비슷해야 합니다. 처음 숫자도 포함해 그 수가 맞지 않으며 러시아 선정화들조차 의심하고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저는 특별 군사작전 투입 병력 수와 그로 인한 산술적 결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는 특별 군사작전 지역에 약 칠십만 명이 있다고 언급됐으며 공식 자료도 함께 보겠습니다. 특별 군사작전 시작 시 발표된 수는 사십만 명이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드는데 이 숫자에 도네츠크 지역이 포함됐나요? 아니면 제외됐나요? 왜냐하면 그들을 포함하거나 포함하지 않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쪽, 그러니까 국가구조라고 불리는 쪽으로 의도적으로 치우쳐 생각해 봅시다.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만 명의 계약직 군인을 추가로 동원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수치는 못 봤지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십삼 년에 계약한 인원, 이 오십육만 명, 이십사 년에 사십만 명, 이십오 년에 추가로 계약한 인원이 있습니다. 네, 공식 자료입니다. 거기에는 약 사십만 명, 사십일만 일천 명 정도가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총합은 이천이백만 명입니다. 질문입니다.
칠십만 명의 차이를 고려하면 백오십만 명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는 백오십만 러시아 남성이 어디로 갔는지 의문을 제기합니다. 제 생각에 그들은 푸틴이 전선에서 파는 집단 매장지에 있을 수 있습니다. 바라건대 점점 더 많은 러시아인들이 진실을 보기 시작하길 바랍니다. 그때까지 저희는 이 채널에서 계속 진실을 보도할 것입니다. 제 이름은 샘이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에서 너무 흔한 일이 되어버려서 이제 아이들이 지하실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러시아가 공격할 때 아이들이 좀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하실에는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교육을 제공할 수 있는 적절한 시설이 없고 지상에서는 안전하게 가르칠 수 있는 보호시설이 없기 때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절에 우리는 유나이티드 이십사에 연락해서 우크라이나 아이들의 학습 환경을 조금이라도 더 안전하게 지키는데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알아봤습니다. 기부만으로 참여 가능한 저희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설명란 링크나 화면의 큐알코드를 스캔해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 큐알코드는 계속 화면에 표시됩니다. 이 돈의 사용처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돈은 우크라이나 어린이들이 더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배우도록 쓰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방공호나 발전기, 그리고 교육과정이 중단되지 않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함께 일하고 있는 단체인 유나이티드 이십사는 이번 전쟁 중에 설립된 우크라이나 공식 모금 단체입니다. 또한 미국에는 미국 정부의 비영리 단체로 등록된 파트너 기관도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웹사이트에 있습니다. 기부하시기 전에 어떤 것이든 다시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기부는 우크라이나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것을 조달하거나 복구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기부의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모든 기부가 소중합니다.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거나 화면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웹사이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옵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십, 이십사, 오십이 표시되는데요. 하지만 이 중에서 선택하고 싶지 않으시면 직접 금액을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금액은 일일영 일영영, 일영영 등 자유롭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 작성, 익명 기부, 다음 화면에서 이름 입력이 가능합니다. 기부 방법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페이팔, 벤모 또는 구글페이 등 다양한 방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보 입력 후 완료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부는 여유 있을 때만 가능한 만큼만 하세요. 기부가 어려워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만으로도 충분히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건 이기적으로 보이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유튜브에서 더 많은 참여가 있으면 이 영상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고 그럼 더 많은 기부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기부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 관련 메시지만 소셜미디어에 공유해 주세요. 이 채널이나 영상은 공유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솔직히 말해서 제 친구 중 한 명이 소셜미디어에 영상을 공유하면 저는 그걸 클릭하지 않을 거거든요. 하지만 그들이 자신이 신경 쓰는 어떤 이슈에 대해 두세 문장만 쓴다면 저는 분명히 그걸 읽을 거고 그들이 하는 말에 확실히 주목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영상도 공유하지 말고 어떤 채널도 공유하지 말고 우크라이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당신의 솔직한 생각을 공유해서 더 많은 인식을 높이세요. 그게 다입니다. 모두 Happy Thanksgiving 되세요. 제 이름은 샘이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